근데 이제 금색으로 된 것.
나와 나와 나와. 각도 잠깐 각도 좀 해야겠다. 잡한다. 안녕하세요, 김수찬입니다. 제가 오늘은 베이를 해볼 겁니다. 야, 나와 김하율. 자, 오늘은 김하율님과 한번 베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호루스드로 가겠습니다.
이거 뭐냐 이름?
가지어 캐르베오스.
가지어 케르베오스를 하겠습니다. 김하율은.
삼, 이, 일, 가슛! 가자 호루스드!
아, 아깝게도 김하율이 이겼습니다.
몇 칸 달았냐?
어? 한 칸도 안 달았어.
자, 이번엔 킬러 데스 사이저.
자, 이번엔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은 보라색이 이름 뭐야?
베이모스로 하겠습니다. 김하율님. 삼, 이, 일, 가슛! 어, 강력한 어택을 주는 킬러 데스 사이저. 아, 역시 속도가 빠릅니다.
야, 나 아까 전에 잘못 돌렸어.
아, 베이모스가 이겼습니다. 자, 저는 프레임
와, 한 개도 안 들었어.
탱
이번엔 빅토리 발키리로 하겠습니다. 김하율님은
어택 대 어택입니다.
어택 대 어택. 정말 무섭습니다.
어떤 파동이 일어날지 궁금합니다.
이번엔 김하율님이 백 퍼센트 집니다. <laughs>
삼, 이, 일, 가슛!
어이씨, 뭐야. 김하율 졌습니다. 김하율 질 것 같습니다.
Yes!
김하율 졌습니다.
킬러 데스 사이저의 승리.
이번에는 아까 전에 그 무적의 힘
가디언 케르베로스.
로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슛!
김하율.
가자, 가디언 케르베로스! 아니, 나
야, 지금 내 힘 뺏어가고 있는 거냐? 저쪽! 가디언 케르베로스 이겼습니다.
버스트 될 뻔했습니다.
어, 나, 야, 나 한 번만 더 맞았으면 너가 이겼어. 이놈아.
자, 이번엔 호르스드의 프레임을 껴보겠습니다.
전 그대로 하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끝장.
방어를 장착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당신은 끝장입니다.
뭐가? 뭐가 끝장입니까, 수찬?
프레임을 끼면 더 힘이 업됩니다. 호르스드의 날개로 당신은 없애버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슛! 아, 호르스드의 승리.
야, 근데 여기서도 완전 잘 된다, 얘. 야, 근데 얘 여기 땅바닥에서 뒀는데 한 개도 안 들었다, 야. 다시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정한 배틀.
뭐합니까?
쓰리, 투, 원, 가슛! 오, 호르스드가 방금 날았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너무 못하는군요, 김하율군. 맨날 밖으로 <laughs> 나갑니다요.
쓰리, 투, 원, 가슛!
오!
호르스드 궤도가 좋아졌습니다.
호르스드 엄청나게 힘이 세집니다. 호르스드가 졌습니다.
이제 호르스드의 드라이버를 킬러 데스사이저한테 한번 껴보겠습니다. 생,
이번엔 전 보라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생, 생.
보라색으로 갑니다.
비스트 베이모스라니까?
비트 베이모스 갑니다.
쓰리, 투, 원, 슛! 가자, 데스사이저!
야, 나 아까 전에 이게 뱅글뱅글 돌았습니다. 김하율군.
아,
너무 세게 했는지 이게 날아갈 뻔했습니다. 졌습니다. 김하율군의 승리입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수찬. 수찬 또 하시게요? 그럼 어쩔 수 없군요. 금색 철을 해보겠습니다.
데스 사이저 부탁한다. 쓰리, 투, 원, 변신! 오!
어? 이거는 무승부입니다. 무승부입니다. 너무 셉니다. 둘이 막상막하였습니다. 어, 이거 왜 이리 안 되죠?
더블, 얘는 더블 스트라이크로 공, 공격했고, 이거는 가디언 슛으로 공격했습니다.
고장났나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슛! 더블 스트라이크! 가자!
함정에 빠졌습니다. 어, 다시 살아나는군요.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하지만